3년을 끌어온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점점 끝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측의 전황이 불리하게 전개되고 있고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강하게 개입하면서 사실상 러시아의 승전으로 끝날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예측인데요. 그런데 이미 전후 재건 프로젝트를 시작했다는 러시아가 최근 한국을 전쟁 이후에 가장 중요한 파트너로 보고 있다는 분석이 부쩍 전문가들 사이에서 나오는 중입니다. 러시아는 그동안 북한과 손을 잡는 등 대놓고 반한 행보를 보여왔지만 본심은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사실은 한국을 절실히 필요로 한다는 러시아의 속사정 자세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쟁이 계속되었던 지난 3년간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은 잊을만 하면 뉴스에 나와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살상 무기를 제공했다가는 큰 대가를 치를 거라고 협박성 메시지를 보내왔는데요. 뿐만 아니라 지난 2023년부터 이듬해까지 잇따라 북한의 김정은과 정상회담을 가지면서 때 아닌 밀월관계를 자랑하기도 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 가장 충격적인 소식은 역시 북한이 러시아를 지원하기 위해 병력을 파병했다는 것이었죠. 이 소식은 세계적으로도 뜨거운 이슈가 되었고 국내외 보안 전문가들이 총동원되어서 향후 한반도의 정세가 어떻게 변할 것인지 분석하는 데 열을 올렸습니다. 이런 이슈들이 연달아 터지면서 한러 관계는 크게 악화되었고 다시는 돌이킬 수 없게 된 것처럼 보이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최근 러시아의 눈치가 이상합니다. 얼마 전 푸틴 대통령은 기자회견에서 해외 기업들이 러시아로 복귀하는 걸 환영한다면서 일부 기업들과는 이미 비공개로 복귀 협상을 시작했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국내외 언론들은 우리나라의 대기업 삼성, LG, 현대 등을 주목했죠. 그도 그럴 것이 전쟁이 일어나고 얼마 후 우리 기업들은 러시아에서 쫓겨나다시피 했었습니다. 삼성과 LG는 러시아에서 가동 중이던 공장을 멈추고 사업을 접어야만 했고 현대자동차는 아예 공장을 매각하고 말았죠. 하지만 우리 기업들은 전쟁 이전까지만 해도 러시아에서 큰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복귀하기만 하면 특수를 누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기업들은 아직 공식적으로 확정된 게 없다며 조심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물밑에서는 협상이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실제로 현대자동차는 이미 러시아 현지에서 상표권을 재등록한 것이 확인되기도 했죠. 이뿐만 아니라 전문가들은 푸틴 대통령이 공식적으로는 어떤 기업도 특혜는 없을 것이라고 했지만 실상은 한국 기업들의 러브콜을 보내고 있을 거라고 내다보고 있는데요. 러시아 입장에서는 특혜를 줘서라도 한국 기업을 유치해야 하는 절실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전쟁 이후 미국을 비롯한 서방 세계의 경제 제재에 직면한 러시아는 할 수 없이 중국과 손을 잡았습니다. 중국은 러시아의 가장 중요한 수출품인 에너지와 원자재를 수입해서 러시아의 돈줄이 끊어지지 않도록 해주는 한편 각종 생활 필수품과 공산품 등을 수출하면서 러시아 경제를 장악하고 있는 중이죠.
통계에 따르면 지난 2024년 두 나라 사이의 무역액은 2천억 달러로 전쟁 이전보다 63%나 증가했는데 이는 이례적인 수치입니다. 내역을 들여다보면 중국의 대러 수출은 약 47%가 증가한 반면 대러 수입은 약 13% 증가했을 뿐이죠. 이코노미스트, 월스트리트 저널 등의 유명 경제지들은 두 나라의 관계가 결코 대등하지 않다고 지적하면서 이대로 가면 러시아는 중국의 경제적 식민지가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경제 제재가 풀려도 중국 기업들을 쫓아내지 못하면 러시아의 미래는 결코 밝지 않다는 것이었죠. 러시아 사람들도 바보는 아니어서 중국의 대안을 찾고 있는데 한국이 가장 유력한 것으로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는데요. 사실 한국은 전쟁 이전까지만 해도 러시아와 양호한 관계를 유지했고 애당초 러시아의 위협이 될 요인이 없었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러시아에 복귀해서 시장 점유율을 높이더라도 중국처럼 러시아 경제 전체를 장악하려고 시도하는 건 아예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게다가 한국 입장에서도 어느 한 국가에만 지나치게 많은 양을 수출해서 의존도가 높아지는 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또한 한국은 한반도 정세를 안정시키기 위해서라도 러시아의 협조가 반드시 필요한 입장이기 때문에 러시아를 자극하거나 위협하는 짓은 하지 않는데요. 그동안 우크라이나를 비롯한 서방 세계가 한국의 살상 무기를 끈질기게 요청했지만 한국이 응하지 않은 것도 이 때문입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안심할 수 있는 파트너인 것이죠. 한국 기업들의 경쟁력과 신뢰성도 중국 기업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한국 기업들은 자동차나 스마트폰 같은 최첨단 기술이 필요한 제품부터 과자와 라면 등의 식품류까지 다양한 제품을 만들어내는데 어느 하나도 중국산보다 질이 떨어지는 게 없다는 사실은 세계가 다 아는 바입니다. 게다가 전쟁 때문에 한러 관계가 경색되어서 그렇지 사실 예전부터 러시아 사람들은 한국산에 열광했었는데요. 스마트폰의 경우 전쟁 이전인 2021년에 삼성전자가 러시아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한 바 있습니다. 지난 2024년에는 중국 기업인 샤오미와 테크노가 점유율 1, 2위를 차지하는 와중에도 3위를 기록해 선방하고 있는 중이죠. 자동차는 현대자동차가 2.3%의 점유율로 9위에 위치하고 있지만 이는 전쟁의 영향이 큽니다. 전쟁 이전인 2020년에는 현대자동차의 점유율이 23%에 달했을 정도로 한국산 자동차는 러시아에서 인기가 많았습니다. 식품류의 인기는 이미 유명한데요. 러시아 사람들이 초코파이와 팔도 도시락을 좋아한다는 사실은 이미 여러 차례 언론에 보도되기도 했었죠. 초코파이는 러시아에서 국민 간식 대접을 받고 있는데 이들이 즐겨 마시는 홍차와 궁합이 좋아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한다고 합니다. 지난 2010년에 메드베데프 당시 러시아 대통령이 방한했을 때 청와대에서 러시아 공무원들과 기자들을 위해 초코파이를 간식으로 대접했는데 순식간에 동이 나서 몇 박스를 더 가져왔더니 그것도 금세 사라졌다는 일화가 있을 정도입니다. 어디 이뿐인가요? 팔도 도시락은 러시아에서 컵라면의 대명사로 통합니다.
러시아의 아무 상점이나 들어가서 컵라면을 달라고 하면 팔도 도시락을 줄 정도이고 팔도에서 가격을 인상하자 주지사가 직접 나서 우려를 표할 정도로 러시아 사람들에게는 대중적인 음식이라고 합니다. 소시지와 마요네즈를 곁들인 러시아식 레시피는 인터넷을 통해 우리나라에도 전파되어 꽤 유명해지기도 했죠. 러시아 사람들은 이렇게 오래전부터 한국산 제품을 사랑해왔습니다. 경제제재로 어쩔 수 없이 중국산을 사용하고 있었지만 다들 알다시피 중국산은 중국 사람들도 싫어할 정도로 품질이 떨어지죠. 러시아 현지에서는 전쟁이 끝나기만 하면 한국 기업들이 돌아오고 마트에서도 중국산 대신 한국산 제품들을 볼 수 있게 될 거라며 크게 기대 중이라고 합니다. 종합해보면 러시아 입장에서 한국은 정치, 경제적으로 신뢰할 수 있으면서 세계 최고 수준의 제품을 수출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파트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미국과 유럽은 기업들의 경쟁력은 높을지 몰라도 정치, 군사적으로 긴장 관계이고 일본도 미국의 충실한 동맹국인데다 영토 분쟁도 있어서 신뢰하기는 어렵습니다. 미국과 사이가 좋지 않은 남미를 비롯한 제3세계는 정치적으로는 파트너가 될 수 있어도 기업들의 경쟁력이 떨어지죠. 세계 어디를 둘러봐도 한국 같은 나라는 없는 것입니다. 게다가 흥미로운 점은 더 있습니다. 러시아는 한국을 미국의 동맹이라는 이유로 친서방 국가로 분류하는데 이렇게 분류한 나라들 중에서 유일하게 한국에만 비자를 면제하고 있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성난 표정으로 한국은 경거망동하지 말라며 협박에 가까운 발언을 할 때도 한국 사람들은 비자 없이 러시아에 자유롭게 입국할 수 있었죠. 이런 것만 봐도 푸틴 대통령의 발언은 정치적 제스처일 뿐 실상은 한국과의 관계가 단절되지 않도록 조심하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국내외 언론들은 벌써부터 전후 특수가 기대된다면서 가장 많은 수혜를 입을 나라로 한국을 지목하고 있죠. 국제관계에서는 영원한 적도 친구도 없다는 말이 실감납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러시아와 다시 손을 잡아 최대한 이득을 취하면서도 혹시나 뒤통수를 맞는 일이 없도록 지혜를 모아야 할 것 같네요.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